이번에는 최근에 삼성전기를 한번 올렸었는데요. 이때는 제가 장중에는 그냥 뭐 보고만 있었고, 장 마감 후에 스마트폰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게 거의 다 이제 목표가가 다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스마트폰을 캡처해서 분석을 해서 카페에 밤늦게 올렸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다음날 양봉 이렇게 세울 때 그때 또 올렸었는데요. 일단 많이 아마 좀 우리 회원님들이 아마 이 종목을 좀 많이 아마 매집을 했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기인데요. 지난 1월 26일 날 고점을 찍고 그리고 이제 3월 9일까지 일단 하락을 하고, 그죠? 여기 일단 첫 번째 하락이고 I 파동, 그러면서 되돌림 I 파동이 오고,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I 파동이 오면서 지금 하락 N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모습인데, 이때가 1순 76 영역인 74일차로 들어오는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락 목표치로 지금 N값하고 V값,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폭을, 이 폭을 그대로 내려보면 N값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되돌림, 이 폭을 그대로 내려보는 게 V값입니다. 그 값이 도래를 하고 도지가 나왔습니다. 도지. 그 일목에서 도지 P, Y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뭐 계속 뭐 같은 내용이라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가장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도지 P, Y, 시간 달성, 가격 달성, 파동 달성. 일목에서 말하는 시간과 가격과 파동 3대 골자가 달성이 된 겁니다. 매수죠, 매수. 볼 것 없이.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 지금 직접 상승을 하고, 직전 되돌림 파동의 이 고점까지 이제 거의 뭐 다가온 그러한 상황인데, 예, 욕심이 좀 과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좀 이익 실현을 했어야 되는데, 예, 29일로 예, 준비 구성을 완료를 하고 지금 예, 그로부터 지금 일목에 이제 33 기본 시간에 32일차로 지금 들어오는 그러한 시간 마디였고, 예, 그리고 나서 또 도지의 그 다음날 음봉이 나왔죠. 아까는 도지의 양봉이요, 그죠? 여기는 도지 후에 예, 그 다음날 음봉이죠. 도지 후에 음봉으로 내려서는 모습이고, 여기는 예, 도지 후에 양봉으로 올라가는 모습이고, 그죠? 이거는 바닥, 이거는 상투였습니다. 상투. 근데 안 팔았습니다. 예, 욕심이 좀 과했죠. 그리고 이제 급락이 들어오고 되돌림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재차 지금 하락을 함으로써 지금 1, 2, 3, 4, 아, 그죠? 예, 4, 아, 여기를 4, 4, 5가 된 겁니다. 예, 1, 2, 예, 3, 그리고 예, 이렇게 4. 이 저점을 여기선 깨지 않았죠. 여기는 중간 파동이고, 예, 마지막에 여기를 좀 깨고 내려갔으니까 이렇게 이제 해서 지금 예, 1, 2, 3, 4, 예, 5파동이 되는 겁니다. 여기는 지금 중간 파동이라 그러고요. 직전 저점을 예, 여기선 깨지 않았으니까 고점 내려오고 예, 저점을 올리는 예, 그러한 예, P파동으로 가는 그러한 과정인데 예, 여기를 깨고 내려갔죠. 여기는 1, 2, 3으로 예, 하락 N이 된 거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1, 2, 3, 4, 예, 5파동으로 내려온 겁니다. 지금 예, 요 직전 예, 하락은 지금 2기 영역으로 들어오고 있었고요. 그래서 예, 요 V가 예, 26, 요 I가 예, 27로 하락 N, 여기서 하락 N이 된 거죠. 그리고 예, 가격 목표치를 여기 네, 이렇게 지금 보시면 가격 목표치는 N값 예, 15만 6천 원을 예, 15만 3천 원으로 달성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에 지금 제가 이렇게 차트에 표기를 해놨는데, 예, 얘도 지금, 예, 카카오나, 예, 컴투스는 안 올렸구나, 영상으로. 예, 보시면은, 예, 역삼존으로 지금 들어오면서, 예, 오늘 지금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후행 스팬을 이제 보면, 예, 추세를 보고 할 때 아주 좋습니다. 이제 후행 스팬을 봐도 지금, 예, 어깨, 어깨, 예, 여기가 머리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예, 오늘 물론 오늘 장중에 이 양봉의 중심을 좀 깨긴 깼었습니다. 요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아침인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예, 양봉의 여기 중심을 좀 깨고 내려가다가, 예, 9시 20분에 이 저점 15만 6천 원을 깨지 않고, 그죠? 예, 올라가는 모습에 지금 아마 저도 조금은 더 담았는데, 예. 어디 갔지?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예, 일목의 바닥이라고 말하는 그런 이제 형태들에 대해서 지금 계속, 예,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보면은, 예, 바닥은 일단 외바닥이 제일 좋겠죠. 예, 외바닥, 그 다음에, 예, 쌍바닥, 그 다음에, 예, 눌림목 바닥. 예, 일목에서 이제, 예, 이 눌림목 바닥, 예, 요걸 이제 준비 구성으로 이제 종목을 찾아서, 예, 매매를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예, 역삼존, 그리고 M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그렇다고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름 같은 경우는 뭐 외바닥이다 라고 이제 봐도 되는데, 지금 일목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거는 외바닥보다는, 예, 역삼존을 만들고 지금 올라가는 그러한 바닥이라고 보는 것이 아마 더 합리적이지 않나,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튀었죠.
삼성전기는 계속해서 추적해오던 종목이었고 해가지고요. 그래서 좀 디테일하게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아까 일순 영역으로, 그죠? 시간 들어왔고, 그 다음에 가격 들어왔죠. 파동, 이 세 가지 3대 골자라 그럽니다. 일목에서 3대 골자가 들어오고 도지였죠. 주가가, 그죠? 이렇게 급락을 하다가 한순간에 도지가 된다는 얘기는 매수와 매도의 균형이 같아진 거죠. 그죠? 지금까지는 이 매도의 힘에 의해 가지고 주가는 계속 하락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도지가 딱 나왔다는 얘기는 매수와 매도의 힘이 같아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양으로 붙으면, 그죠? 양으로 이렇게 붙으면 매수의 신호입니다. 물론 이러한 시간, 가격, 파동 3대 골자 달성이 되고 도지가 나오고 이러면은 일단은 매수긴 매수지만 한 번 더 확인한다 그러면 그 다음날 양봉이 붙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29일로 준비 구성을 좀 완료를 하고, 일목의 33 영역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그 다음날 보시면 도지였죠. 도지에 음봉으로 내려서면은 시간 마디도 지금 들어와 있고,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일단 한번 털고 나가는 게 맞는데, 제가 욕심을 부려서 그냥 더 끌고 가 보려고 그냥, 그래가지고 된통 당하고 되돌림을 주었지만 직전 고점을 못 넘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피수렴으로 해서 이제 10월의 달에 이제 바닥으로 보고 있으니까 좀 기다리면 여기서부터 26일로 해서 준비 구성이 되지 않겠네 했는데, 그것도 깨고 내려감으로써 하락 N을 만들고, 그리고 이 시간마디 전체적으로는 이제 52, 그 다음에 42, 52니까 26, 27, VI, 그죠? 그러니까 여기와 여기는 이제 대등 영역으로 들어온 거고, 전체 시간은 52, 그리고 요 V가 지금 42가 된 겁니다.
여기가 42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며칠일까요? 일절 영역입니다. 1절. 그죠? 전체가 52로 하락했으니까 요 V가, 그러니까 나는 요 V, 요 I로 봤는데 나는 요렇게 V와 여기 I 파동으로 봐서 26과 27 대등 영역이고 전체 시간마디는 52일차 나는 보고 매매를 했다. 예, 이것도 맞고요. 여기 첫 I 파동이 11일, 예, 1절 영역이죠. 요 I와 예, 요 42라는 요 V로 해서 나는 I와 이렇게 V로 해서 하락 N으로 봤다. 그것도 예, 맞는 겁니다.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예, 역삼존을 모습을 만들고 예, 오늘 강하게 지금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예, 가격 목표치 달성이 되었고, 그죠? 그래서 예, 집중적으로 일단 매매를 예, 아침에 이제 장중에 이제 오늘 예, 일어나서 예, 요날이죠. 요날 좀 물량을 좀 많이 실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날은 뭐 양봉의 중심을 이제 지지하는 모습이고, 오늘은 이제 치고 나가 주거나 안 그러면 이 양봉의 중심을 예, 아래꼬리 달고 뭐 아래꼬리 달고 요렇게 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했는데, 예, 오늘 아주 예, 급등을 했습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그리고 여기 상승, 여기 이거를 제가 안 했는데요. 예, 상승할 때 목표치는 19만 6,500원, 19만 5,500원 했었는데, 예, 제가 욕심을 내가지고 요 이값, 예, 20만원까지 일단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20만원이 직전 여기 그 되돌림의 요 고가 조금 위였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좀 욕심을 낸 부분도 좀 있었는데, 예, 사람은 욕심을 많이 내면 안 됩니다. 지금 예, 여기서 예, 매집해서 온 물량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늘 좀 많이 실었죠. 예, 그래서 지금 갖고 물량이 있어서 전체적인 평단가는 예, 쑥 내려오고 지금 수익권으로 지금 예, 바뀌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매매를, 일목을 매매를 하실 때, 예, 너무 욕심을 내지 마시고요. 이러한 어떤 시간마디 이러한 목표치가 좀 들어오면은, 예, 제가 뭐 늘 뭐 하던 얘기지만은, 예, 절반 정도, 예, 절반 정도, 예, 조금 이익 실현을 하고 나머지 한 절반을 가지고, 예, 좀 더 들고 가 보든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예, 조금 욕심을 좀 많이 냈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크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예, 요 도지의 양봉, 예, 도지의 음봉, 그리고 시간, 가격, 파동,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시간, 가격, 1, 2, 크게 보면 1, 2, 3입니다. 안 그러면 1, 2, 3, 여기가 고가니까 3, 4, 예, 5로 봐도 되고요. 여기는 아까 시간은 1순위였고, 예, 가격 달성, 파동은, 예, 3파동으로 들어왔죠. 여기 올라올 때는 1, 2, 3, 4, 예, 5파동. 시간은, 예, 60이지만 그 안에 29와 32라는 가격은, 예, 여기 시간, 예, 가격, 파동, 파동은 5파동, 가격은 이 가격을 달성이 된 거고, 그러면 여기서는, 예, 이익 실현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예, 내려온 게 1월 달러부터 하면은, 예, 5파동으로 내려온 것이고요. 그러니까 하락을 하고 내려올 때, 그제, 예, 5에서 7파동이라 말씀드렸죠. 그리고, 예, 하락한 시간이 길어야 좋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까지가 지금 1순위고, 그죠? 여기가 지금 60이고, 다시 여기서부터 내려온 시간이, 예, 52일이고, 예, 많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직전 파동으로 봤을 때 이제 가격 목표치가 지금 달성이 된 겁니다. 물론 전체적으로 여기 2, 1, 1, 2, 4, 예. 1, 2, 3으로 해서 이 가격 목표치가 지금 여기 보면 이 값이 13만 5천 원인데 여기까지는 좀 멀죠. 그러면은 이 값, V 값, N 값 요 세 개를 더해서 나눈 값, 예. 15만원, 13만원, 2만원, 만원이면은 14만원, 그죠? 14만 3천원 정도, EVN 값은 그 정도 나오겠네요.
이렇게 해서 첫 파동에서부터의 하락 목표치를 봐도 되고요. 지금처럼 직전 파동의 하락 목표치 가격을 봐도 됩니다. 가격은 N값 달성했고, 시간 파동 가격 이때 달성이 되었죠. 그리고 직전의 파동 여기서 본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연속 음봉이 나왔죠. 올라갈 때는 아까 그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 말씀드렸죠. 5연속 양봉이라고. 그죠? 요 앞에 영상에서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건데요. 그죠? 하락 일수가 길어야 한다. 파동은 5에서 7파동으로 내려오면 좋고, 시간은 이제 1순위나 65일, 이런 식으로 좀 많이, 그죠? 그리고 아까 여기 뭐 8음년으로 제가 썼는데, 일목에서는 기본적으로는 5양년, 5음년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장대 음봉, 음봉이 좀 개수가 많아야 되고요. 도지, P, Y, 돌파형 B, 그 다음에 삼존, 아까 말씀드렸지만 외바닥, 쌍바닥, 눌림목 바닥, 삼존, 역삼존. 지금 이 삼성전기만 가지고 아마 일목으로 계속 분석을 하시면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지금 같은 반복적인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은 계속 요점 정리를 계속 지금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일목에서 이제 보는 방식은 아닌데요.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나오고 마지막 여섯 번째가 영망치로 나왔죠. 그 사케다 그 봉 차트가 만드신 분인데, 사케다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음봉 연속으로 나오다가 영망치로 이렇게 나오면 매수의 신호이다. 거꾸로 쭉쭉쭉쭉 올라오다가 이런 식으로, 그죠? 망치가 생겨버리면 이거는 상투 징후이다. 이런 얘기가 또 있습니다. 그거는 일목하고 별개의 얘기니까.
일목에서 말하는 이제 봉 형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도지 P, Y, 그 다음에 돌파형 B. 아무튼 삼성전기를 지금 우리 카페 회원님들이 좀 많이 좀 매수를 한 걸로 지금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잘 추적해 보시고요. 지금 올라갈 때 걸림돌은 뭐 얘기를 안 해도 다 이제 아시겠죠. 일단 기준선 저항이 있는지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에 대한 이 봉을 스스로가 지금 돌파를 했죠. 그럼 전환선이 내려오다가 아마 이 봉 때문에 지금 까만 게 전환선인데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전환선이 지금 이렇게 오다가 획 하고 좀 돌아왔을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기서부터 이제 박스권을 형성한다 그러면은 이 저가가 빠져나가야지만이 이 전환선이 올라가겠죠. 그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말씀드렸죠. 항상 이 양봉의 중심을 지지하는지, 그 다음에 기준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는지, 올라가다 보면은 그 다음에 어디가 있겠습니까? 구름 하단. 제일 먼저는 이제 인력 호전부터 추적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후행스팬 2역 호전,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은 조정 온다 그러면 양봉의 중심, 기준선 돌파하는지, 그리고 구름 상단, 하단을 저항에 부딪혀서 한 번 더 눌리고 재차 3역 호전으로 가는지, 그런 것도 한번 챙겨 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은 Y가 나왔습니다. Y. 어제의 음봉을 오늘의 양봉으로 고가, 저가, 그죠? Y. 내려오는 중에 도지 P, Y가 나오면 바닥이라고 본다 했죠. 일목에서는 주봉으로 지금 저는 바닥이 나온 걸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월봉은 사실 잘 보진 않습니다. 원전 책을 보시면 월봉을 가지고 분석한 건 없습니다. 물론 그때 40년대, 50년대, 60년대, 70년대 시대에는 컴퓨터가 아니고 차트를 그리다 보니까 아마 일봉, 주봉 그리는 것도 많이 버거운데 월봉까지 그린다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 생각은 들고요. 그래서 저도 월봉은 잘 보진 않는데 월봉을 보면은 딱 기준선 지지받고 돌아가는 자리입니다.
그럼 세 가지 요건이 된 거죠. 월봉 기준선, 주봉의 Y, 일봉의 전체적으로 5파동이죠. 1, 2, 3, 4, 5파동. 하락이 5파동으로 들어오고 시간은 그죠? 1순 60일, 52니까 그죠? 엄청난 시간이죠. 뭐 개월수를 따져도 2, 3, 4, 5, 6, 7, 8, 9, 10, 한 10개월 가까이 하락했죠. 예. 아무튼 앞으로는 좀 더 좋은 모습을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카페 회원님들 그리고 일목 우리 동인님들도 많이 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상 삼성전기에 대해서 조금 일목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시라고 좀 많은 반복적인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아무튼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